굳어가지고 지금
추가 조사 무의미하다고 판단했다.
근데 어디 나왔어? 의정부 그 얘기.
좀 아까 유튜브 나왔었어.
다만 재판은 당연히 와 줄 것으로 생각한다.
아, 그래? 갑자기 컬링장 얘기 왜 나오지?
선전에 안내 뭐 하는데
그리고 옥중 조사는 거부하며
아,
그 옆에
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천안함 용사들을 못 찾아서
왜냐면 나중에 진 거기 때문에 여기 공설운동장 여기.
그럼 엄마랑 나랑 재민이랑 가면 되겠네.
동정하는
그래.
<laughs> 진짜 웃기겠다.
옥중조사는 뭐 똑같은 질문에는 답변하는데 이래서 거부한 거예요.
아, 우리 국가대표 되는 거 아님?
거기 동, 동호, 동호회 이렇게 해.
찾아가서 검찰이 설득을 했습니다만
그래, 네가
아이씨.
조사가 무산돼서 추후에 다시 조사할 계획이라는 것이 검찰 입장입니다.
그
들어보시죠.
이쁜을 데리고 와서 내가 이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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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얘가 막 쓸게.
아이씨.
막 핥으면서 가게.
재민, 재민! 이러면 되지. 엄마는 이름 부르기 좀 그런데.
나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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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되지.
어? 문 열어놔야겠네. 예쁜이 누가 여기다 놨어?
무슨 엄마가 그거 쓰게 생겼냐? 네가 쓸어야지.
아니 또 서로 교대로 교대로 해야지 무슨 한 사람만 쓰냐?
<clears throat> 서로 교대로 하는 거지 뭘. 맞아.
한 사람이 던질 때는 딴 사람이 쓸어야지.
근데 그 운동이 되겠나? 팔 근육만 두꺼워지는 거 아닌가? 문 더 열어줘? 예쁜, 너 어떻게 내려올 거야? 응? 응? 어떻게 내려오려고? 웅순이 뭐해? 신발 냄새 맡니? 버리는 신발인가?
아.